자, 오늘은 커맨드 랜덤 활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랜덤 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활을 쏘면 크리퍼가 나가기도 하고요. 다이아몬드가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번개가 치기도 하죠. 자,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커맨드가 조금 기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자, 먼저 스코어보드를 3개 만듭니다. 자, 이렇게 3개의 스코어보드를 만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반복 커맨드 블럭입니다. scoreboard players add. 자, 모든 화살에 타임 목표를 1점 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모든 화살이 실행하는데 자, 커맨드가 굉장히 길죠. 자, 그런데 별건 없고 그냥 화살 기준 6방향에 공기가 있는지 검사하는 커맨드입니다. 자, 6방향에 모두 공기가 있으면 자신의 arrow 목표를 3점으로 설정합니다. 자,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블록에 닿았을 때 자신의 점수를 3점으로 설정하는 커맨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모든 화살에 arrow 목표를 1점 깎습니다. 자, 그 다음에 arrow 점수가 0점 이하인 모든 개체를 죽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모든 화살에 R 목표를 0점 더합니다. R이 0점이고 타임이 1에서 3점인 모든 화살에 R 목표를 1에서 3점으로 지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R이 1점인 모든 화살이 실행하죠. 자, 크리퍼를 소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R 점수가 1점인 모든 화살에 R 점수를 마이너스 1점으로 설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R 점수가 마이너스 1점인 모든 화살이 실행합니다. 자, TP를 실행하죠. 가장 가까이에 있는 크리퍼 한 마리를 자신의 시선 기준 위쪽으로 한 블럭, 뒤쪽으로 마이너스 1.1블럭만큼 TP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R 점수가 2점이고 arrow가 1점인 모든 화살이 실행합니다. 자, 클론을 실행하죠. 자, 이때 1, 2번 좌표에는 이 상자의 좌표를 넣어주세요. 상자 안에는 다이아몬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상대 좌표죠. 자, 그 다음에 R 점수가 2점이고 arrow가 1점인 모든 화살이 세트 블럭을 실행하죠. 자, 기존의 블록을 파괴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름이 상자인 아이템을 삭제합니다. 자, 그 다음에 R 점수가 3점이고 타임이 3점 이상인 모든 화살이 실행합니다. 범위가 3.5블럭 안에 있고 화살 개체가 아닌 모든 개체가 번개를 소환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R 점수가 3점이고 arrow가 1점인 모든 화살이 번개를 소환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 이제 화살을 쏘면 이렇게 번개가 치거나 다이아몬드가 나오거나 크리퍼가 발사되겠죠.
자, 그리고 이번 커맨드는 너무 길어서 제가 따로 mcstructure 파일로 추출을 했어요. 자, 이 구조물 파일을 이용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자, 행동팩 안에 구조물 파일을 넣고 커맨드라는 구조물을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성하게 되면 자, 스코어보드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요. 자, 여기 표지판이 붙은 커맨드만 조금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clone 좌표가 있는데요. 이 좌표에 여기 있는 상자 좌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커맨드 랜덤 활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